큐, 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조랑의
보조랑의 혜정스님입니다.
각자 해야죠. 스님은 한두 번 해봐요. 저번에도 그렇게 해놓고서.
알았어, 알았어.
자, 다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조랑의 선혜입니다.
혜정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과 같이 기도를 할 수 있도록 계획한 대승보살도 성취를 위한 보조랑 스님들의 천일기도 안내 영상입니다. 혜정스님과 저는 4월 8일부터 대승보살도의 원만한 성취를 기원하는 천일기도를 시작합니다.
매일같이 진행되는 기도 정진 중에서 매주 월요일날 새벽 3시 10분에 유튜브를 통해 누구나 보고 참여하고 경험해 볼 수 있도록 생방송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번 기도는 대승수행의 기초를 이해하고 기본기를 잘 닦을 수 있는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기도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3시에 찬물 샤워를 10분가량 하고 3시 10분에 도량에 도착합니다. 3시 15분에 도량 청소 및 기도 준비를 10분 정도 합니다.
나의 잠자리, 기도 자리 등을 잘 정리하고 청소합니다. 깨끗하더라도 그냥 앉지 마시고 일부러라도 꼭 깨끗하게 청소하고 기도를 시작하세요. 기도를 시작하는 마음 자세가 다릅니다. 세수도 마무리는 찬물로 하시고 건강하신 분은 찬물 샤워를 하시길 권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몸의 힘이 다를 것입니다.
3시 30분에 참깨 참나를 깨우는 체조를 10분가량 합니다.
내 몸의 기운을 깨우는 시간입니다. 밤새 몸 안에 잠들어 있던 기운을 부드럽게 일깨워 명상과 공부에 적합한 상태로 만드는 시간입니다. 매일같이 행하시면 1년 뒤 놀랍게 바뀐 자신을 보시게 될 것입니다.
3시 40분 차 공양 및 차 명상을 20분가량 합니다.
차를 통해 산란하거나 혼미한 정신을 고요하고 차분하며 맑고 밝은 상태로 일깨웁니다. 차 한 잔에 내 정신이 새벽 공기처럼 시원하게 일깨워지는 시간입니다. 꼭 맑은 차를 드셔야 됩니다. 이때 가장 먼저 차를 부처님께 올리고 명상을 시작합니다. 기도를 잘 진행해 나가기 위해 미리 내가 있는 공간, 시간, 인간의 세 가지 도량을 청정하게 만드는 청소와 정리정돈의 힘을 기르는 시간입니다. 사소해 보이고 공부와는 직접 관계가 없어 보일 수도 있지만 좋은 업, 이런 습관 만들기를 통해 작은 힘이 하나씩 쌓이기 시작하는 것이 커다란 공부의 기틀이 무너지지 않는 기반이 됩니다. 기도하려는 마음 내기도 힘들다는 분들은 자신의 주변에 있는 에너지로부터 활용해서 밝고 청결하게 만들어 보세요. 내 주위 환경의 에너지가 나를 도와줍니다.
4시에 새벽 예불을 시작합니다. 새벽 예불 순서는 다계, 칠정례, 이산해연선사 발원문, 반야심경, 천수경 순으로 진행됩니다.
서산대사의 삼가기감에 보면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예배는 공경함이며 굴복시킴이니 참 본성을 공경하며 무명을 굴복시킵니다. 예배자, 경이야, 복야, 공경, 진성, 굴복, 무명. 예불을 단순한 의식이나 의례가 아니라 내 안의 참부처를 만나는 수행의 시간으로 만들어 나가세요. 바깥의 형태로서 계시는 부처가 아닌 내 안의 불성을 만나는 예불을 통해 참나에게 귀의하는 시간입니다. 예불은 법당의 부처님을 통해 내 안의 불성을 알고 예불 시간을 통해 일생생활에 이르기까지 부처님이 가르치심인 대승보살도에 귀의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부처님과의 만남을 내 안에서 이루세요.
4시 30분 108대 참회를 30분가량 합니다.
세상을 뒤덮는 위대한 공로도 자랑 한 글자를 당해내지 못하며 하늘을 가득 채운 죄가도 참회 한 글자를 당해내지 못한다. 채근담 전집 18장에 있는 글입니다. 불교는 늘 포살이나 자자 등을 통해서 자신의 수행과 생활을 되돌아보고 그릇된 점을 참회하는 전통이 있습니다. 이 참회를 통해 다시 청정성을 회복하고 대중과의 화합을 원만하게 이루어서 수행을 바르게 하는 것이 목적이었죠. 우리 대승불교의 참회 역시 스스로의 도덕성과 남과의 화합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참회는 나의 허물을 보살도의 실천으로 이끄는 참회입니다. 자신의 진실한 모습을 비추어 보고 받아들이는 자기 성찰의 힘을 기르지 못하면 참회는 그냥 후회와 자기 비하의 부정적인 업을 만드는 어리석은 일로 바뀌고 맙니다. 참회를 통해 그 참회가 부처님의 가르침인 육바라밀과 맞는 바른 참회인지 성찰하고 그 성찰의 결과를 자신의 삶 속으로 가지고 들어와 실천하셔야 합니다.
참회를 통해 자신의 솔직한 모습을 잘 받아들이고 진리를 수용하여 실천해 나가는 인욕의 힘을 닦아 나가세요. 5시에 신묘장구 대다라니 기도를 30분가량 합니다.
염불은 입에 있으면 암송이라고 하며 마음에 있으면 마음의 챙김이라고 한다. 다만 외울 뿐 마음에 챙기지 않는다면 도에 무익할 것이다. 서산대사 스님의 선가 기감에 있는 글입니다. 깨어서 진짜 부처를 보는 것이 염불이며 깨어있는 것이 염불이라는 말씀인데요. 부처님의 가피력이 진실한 염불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염불을 통해 자신이 자기 삶의 주인공으로서 스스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어야 합니다. 염불을 통해 참나를 깨어 만나는 것이 염불의 참된 힘입니다. 신성한 부처님의 가피력은 그런 수행자로서 선한 마음을 도와주시기를 좋아하십니다.
깨어서 염불이나 다라니 기도를 통해서 내가 스스로 설 수 있는 힘, 그리고 남도 도와줄 수 있는 힘, 육바라밀이라 불리우는 그런 참된 자리 이타의 힘을 염불이나 기도 수행으로 갖추어 나가세요.
욕망의 기도는 조건이 따르는 법입니다. 조건 없이 참나를 만나는 기도는 무한한 복덕이 솟아나는 진정한 기도입니다. 다라니 기도를 하실 때 다라니에 나 자신을 온전히 들어 바치세요. 내가 온전히 하나가 되어 다라니를 독송할 때 생각이 끊어지고 고요한 자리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5시 10분, 10분간 휴식을 잠시 취합니다. 그리고 5시 40분부터 수심결 독송을 두 번에 걸쳐서 30분간 독송합니다.
수심결은 보조 지눌 스님의 수행저서입니다. 가장 보편적이고 필수적인 수행의 지침이 담긴 보조스님의 수심결은 오랜 세월 동안 한국불교 수행의 중심에서 수행자들이 길잡이 역할을 해왔습니다. 강경을 통해 수심결의 이치를 차분히 읽어나가시면 수행의 올바른 정도에 따라 퇴보하지 않는 향상일로의 대승수행의 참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수심결은 분량상 임의로 상하로 나누어 이틀에 한 번 완독하는 형태로 진행합니다. 6시 10분에 명상과 수행 점검표를 작성을 합니다.
자, 수행 점검표는 수행을 점검한다는 의미입니다. 솔직하게 적어야 하고요. 반드시 명상 후 작성하세요. 결과에 대한 비교와 집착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과중에 집중하세요. 내공이 쌓이면서 재미와 즐거움이 생깁니다. 불교의 모든 수행은 참나를 만나 지혜를 길러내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것을 보조스님께서는 정혜쌍수라고 표현하셨어요.
지혜는 올바른 판단을 통해서 어느 길이 선이고 어떤 길이 악인지, 무엇이 선한 업을 만들고 어떤 것이 악한 과보를 만들어 나가는지 정확하게 판단하는 힘입니다. 이 힘은 갑자기 생기지 않습니다. 억지로도 생기지 않습니다. 참나를 만나고 알아차리는 생활 속에서 꾸준히 자신의 모습을 바르게 점검하는 정진이 이루어지는 속에서 점점 만들어집니다. 지혜와 선정의 힘이 앞장서는 보살도라야 우리의 삶의 근본적인 만족과 의미를 만들어 줍니다.
그것을 위한 작은 첫 걸음은 늘 수행을 점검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올바른 가르침을 중심으로 하는 점검만이 쌓이고 쌓여서 나의 오랜 업력의 힘을 제압하고 새로운 좋은 업의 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수행 점검표를 따라 너무 세게도 약하게도 하지 않는 그러한 닦는 재미가 있는 공부를 시작하세요.
자, 이제 3시간 30분의 새벽 기도 정진이 마무리되면서 회향하는 시간입니다.
혜정스님과 선혜스님은 광양금강정사에서 신도님들과 함께 4월 8일 월요일 새벽 3시부터 입재에 들어갑니다. 혜정선의 보조랑 스님의 대승보살도 성취 기도 정진은 매일 진행이 됩니다. 단지 유튜브 생방송은 여건상 월요일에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각 프로그램을 3시간만이 아니라 1시간이나 20분, 5분 등으로 나누어 제공해 드릴 계획입니다. 자기의 상황과 역량에 맞는 기도 프로그램을 선택하셔서 원래 기도를 통해 여러분이 만나셔야 할 불성을 만나는 공부에 참 좋은 인연을 맺어보세요.
동영상을 통해 공간, 시간, 비용 등의 제약에서 벗어나 좀 더 편안하게 공부하는 시간이 되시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혜정선의 천일기도 정진은 물질적인 불사나 개인적인 원력만을 성취하는 장이 아닌 여러분들과 같이 대승보살도의 정신을 함께 나누고 실천하는 공부기도 정진이 열린 공간으로서 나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성불하시고 보살로서 공부 원만 성취하십시오.
여러분 모두 성불하시고 보살로서 공부 원만 성취하세요. 오전 정진 프로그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0시 보살도 체조 25분간, 10시 25분 5분 명상, 10시 30분 사시 예불, 12시 오늘의 법문 30분, 12시 반 점심 공양 및 회향.
오후 정진 프로그램입니다.
2시 혜정선회의 보조랑 영상 작업 기획 및 편집, 6시 저녁 예불, 7시 혜정선회의 보조랑 책 작업 및 편집. 매주 월요일 새벽 정진은 유튜브로 생방송 예정, 매주 월요일 새벽 기도 동참이 가능합니다. 보조랑 편집, 촬영, 책 작업으로 인해 기도 정진 프로그램은 사정에 일부 조정될 수 있습니다.